뉴욕시가 맨하탄 10애비뉴에 위치한 5개 식당 일부를 철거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뉴욕시 전철에서 페퍼스프레이 공격과 칼부림 사건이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뉴욕시에서 전기로 가동되는 이동수단들의 위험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학 등록금 인상률이 지나치게 높다는 지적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상은 TKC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특급 호텔에 사는 것과 같은 특별한 라이프 서비스. 365일 24시간 언제나 가까운 메디컬 서비스. 운동과 휴식, 그리고 열린 소통의 공간. VL 르웨스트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문의전화 1811-9996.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8일 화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뉴욕시가 자전거 도로 설치를 위해 맨하탄 10애비뉴에 위치한 5개 식당 일부를 철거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데믹 이후 5개 식당들은 뉴욕시의 일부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자전거 도로 설치 계획과 충돌하게 되면서 5개 식당들이 철거될 상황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최근 헬스키친의 한 레스토랑은 뉴욕시 교통국으로부터 5개 식당을 철거해야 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10애비뉴에 위치한 5개 식당들이 뉴욕시가 계획 중인 자전거 도로를 막아서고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 레스토랑은 5개 식당을 만드는데 약 4만 달러를 지출했다고 팍스뉴스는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철거 대가로 뉴욕시가 제안한 비용은 약 3천에서 5천 달러 사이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레스토랑 주인은 뉴욕시의 보상을 요구했으나 아직까지 별다른 대답을 듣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팍스뉴스가 교통국에 이 같은 우려를 전달하자 교통국은 성명을 통해 10애비뉴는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 그리고 모든 도로 이용자들을 위해 더 안전하게 재탄생할 것이라며 이를 위해 5개 식당 철거는 필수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팬데믹 이후 아직까지도 많은 레스토랑들이 5개 식당을 유지, 운영하고 있어 이번 철거 계획으로 많은 레스토랑 업주들이 상당한 손해를 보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제 뉴욕시 전철에서 요금을 안 낸 일행을 꾸짖던 60대 여성이 페퍼스프레이로 공격을 당하는가 하면 말다툼이 칼부림으로 번지는 사건이 불과 1시간 사이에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뉴욕시경은 17일 오후 4시 25분경 렉싱턴 애비뉴 이스트 86가 지하철역에서 37세 남성이 칼에 찔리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사건이 발생하기에 앞서 말다툼을 벌였던 것으로 파악됐으며 이 과정에서 용의자가 피해 남성의 왼쪽 목을 칼로 찔렀습니다. 피해자는 프레즈비테리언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용의자는 현재 구금된 상태이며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같은 날 오후 3시쯤 66가 링컨센터 지하철역 1번 승강장에서는 68세 여성이 페퍼스프레이로 공격을 당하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이 여성은 요금을 내지 않고 지하철을 탑승한 한 여성 일행을 두고 일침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 대화와 전혀 상관없던 한 여성이 피해 여성에게 다가왔고 이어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고 달아난 것입니다. 용의자는 페퍼스프레이를 뿌리기 전 이 여성을 두고 카렌이라고 부르며 당신 일에나 신경 써라고 말을 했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용의자는 약 5피트 4인치 키의 큰 체격이며 20대인 것으로 경찰은 추정했습니다. 뉴욕시에서 전기자전거나 스쿠터 등 전동으로 움직이는 이동수단의 위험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시교통국 데이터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4일까지 전기 자전거로 인한 사망사고는 12건이나 발생했습니다. 같은 기간 일반 자전거 사고로 사망한 사람은 6명으로 전기 자전거 사고 사망자가 일반 자전거 사고 사망자의 2배에 달하는 셈입니다. 2019년에만 해도 연간 전기 자전거 사고 사망자는 5건에 불과했지만 2020년 11건으로 급증한 뒤 2021년 11건, 2022년 9건 등으로 높은 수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 외에 스쿠터, 호버보드, 세그웨이 등 전동장치를 이용한 다른 이동수단으로 인한 사망사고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연간 전기 자전거를 제외한 전동 이동수단 사고 사망자는 21명에 달했고 올해도 지난 4일까지 벌써 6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처럼 전기 자전거나 전동 이동수단을 이용하다 발생한 사고로 목숨을 잃는 이들이 늘어나는 데는 팬데믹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배달 주문이 급격하게 늘었고 배달기사들이 전기 자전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관련 사고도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배달 노동자들은 같은 시간 내에 더 많은 배달을 해야 소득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일방통행이나 교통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갈수록 악화되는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뉴욕시에서 전기자전거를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뉴욕시의 전기자전거 수는 급증할 것으로 추정돼 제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이 바이든 대통령의 학자금 대출 탕감 계획에 제동을 건 가운데 대학 등록금이 지나치게 높다는 지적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CNN 방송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1963년 이후 대학 등록금은 현재까지 약 747.8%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조정 작업을 거쳐 계산한 숫자입니다. 조지타운대 교육노동력센터 조사 결과에서도 1980년에서 2020년 사이 대학 학부 과정의 평균 학비 등 각종 비용과 숙식비는 169% 급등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등록금 상승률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임금 상승률을 훨씬 웃도는 수준이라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지난 40년간 22세에서 27세 근로자 수입은 약 19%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사립대학비는 특히 더 높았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에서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하버드대 학부생 연간 수업료와 수수료는 약 57,246달러입니다. 주거비와 식비, 교재비와 기타 생활비 등을 추가하면 하버드대 학부 과정에 다니는 학생은 평균적으로 매년 약 95,438달러가 필요합니다. CNN 방송은 많은 학생과 학부모들이 가파른 대학 등록금 상승률에 대해 다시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특히 비싼 이유로는 아직 다른 산업에 비해 자동화나 로봇, 인공지능 기술이 덜 도입됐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대학에서는 교수를 대체할 수 있는 자동화 기술이 아직까지 부족하다는 설명입니다. 재외동포청이 2023 재외동포 청소년 모국 연수를 7월 10일부터 8월 13일까지 두 차례로 나누어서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녕이란 주제로 열리는 올해 연수에는 만 14세에서 18세의 재외동포와 국내 청소년 1,208명이 참가합니다. 1차 연수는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 천안, 안동, 군산, 제주 등지에서 진행됩니다. 재외동포 345명, 국내 체류 재외동포 163명, 서포터즈 70명 등 총 588명이 참가합니다. 2차 연수는 8월 7일부터 13일까지 시흥, 공주, 목포, 포항 등지에서 진행이 되며 재외동포 380명, 국내 체류 재외동포 160명, 서포터즈 80명 등 총 620명이 참가합니다. 연수 참가자들은 천안 독립기념관에서의 개회식, 안동 하회탈놀이, 전통시장 방문, 수원 화성 견학 등 지역 탐방, 도시 숲 체험, 경복궁 한옥마을 견학 등 서울 도심 탐험과 K-팝 공연, 홈스테이 등 국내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소통의 시간 등을 통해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모국에 대한 이해를 넓혀 나갈 예정입니다. 재외동포 청소년 모국 연수는 재외동포 청소년들에게 모국의 사회, 문화, 역사 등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한민족의 정체성을 높이고 국내의 청소년 간의 교류를 통해 상호 유대감을 심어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연방상원의 인준 지연으로 미군 장성 인사가 사실상 중단된 데 이어서 주요국 대사 공백도 장기화돼 국무부가 조속한 인준을 촉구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어제 정례 브리핑에 이례적으로 참석해 오늘 전체 상원 의원에게 국무부 후보자 인준에 대한 상당한 지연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는 서한을 보냈다며 인준 지연은 국가 안보의 약화를 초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현재 상원에 계류된 대사 인사가 62건에 달하며 특히 38명은 상임위원회 등 모든 절차를 완료하고 본회의 인준을 기다리고 있다며 38명 중 35명은 전문 외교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올여름 말에는 이집트, 이스라엘, 요르단, 레바논 모두 대사가 공백 상태가 되며 아프리카 지역 8개 국가에는 8명의 대사 후보자가 인준 대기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인인 줄리 터너 북한 인권특사 지명자도 상임위 절차를 완료하고 본회의 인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후보자는 현재 18개월 이상 대기 중이며 상원이 어떤 후보에 대해서도 외교관 자질을 문제 삼은 적은 없으며 다른 정치적 이슈에 레버리지를 잡기 위해 대사 인준을 볼모로 삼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소속 유력 연방 상원 의원이 증권거래위원회 테슬라와 트위터의 이해충돌 문제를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 의원은 어제 게리 겐슬러 연방증권거래위원장에게 보낸 9장 분량의 서한에서 머스크가 테슬라 최고 경영자로 재직하면서 트위터를 인수하고 트위터의 CEO가 된 것은 이해충돌, 기업 자산의 유용, 테슬라 주주들에게의 부정적 영향 등에 대한 우려를 촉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테슬라 이사회는 이런 문제를 해소해달라는 투자자들의 반복된 요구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이익을 지키는 데 실패했기 때문에 연방증권거래위원회가 테슬라 법인과 이사회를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워렌 상원 의원은 머스크가 NBC 방송 광고 책임자 린다 야카리노를 트위터의 CEO로 고용했지만 머스크가 여전히 상당한 지배력을 행사하고 핵심 기능에 대한 감독을 지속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워렌 상원 의원은 머스크가 트위터를 장악, 트위터 수익 극대화를 위해 테슬라에 잠재적 손해를 끼치거나 반대로 테슬라 이익을 위해 트위터에 무료 광고를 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자금 조달을 위해 테슬라 주식을 대량 매각, 테슬라 주가를 떨어뜨렸다는 점도 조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내년 대선에서 승리하면 대통령 권한을 대폭 확대, 마음에 안 드는 공무원을 대거 파면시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법이나 전통에 따라 백악관의 정치적 간섭이나 통제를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운영해온 모든 정부기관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TV와 통신, 인터넷 규제 등을 담당하는 연방통신위원회, 반독점법과 소비자보호법을 집행하는 연방거래위원회 등 독립기구를 대통령 직접 통제하에 두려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이들 두 개 기관의 수장은 대통령이 임명하지만 정치적 독립을 보장하기 위해 임기가 끝나기 전에는 해임하지 못하도록 규정돼 있어 대통령의 입김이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이들 기관을 직접 통제하는 방향으로 정부기관 개편을 추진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때 이 같은 행정명령을 준비했지만 행정부 내 반발을 고려해 실행은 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자신의 정책을 이행하는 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이 되는 직업 공무원의 해고를 쉽게 하기 위해 법으로 보장된 공무원의 지위를 박탈하는 방안도 고려 중입니다. 미국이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량이 크게 줄면서 중국이 대미국 최대 수출국 자리에서 밀려났습니다. 연방상무부 통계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5개월 동안 미국이 중국으로부터의 수입액이 1,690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25%나 줄어들었습니다. 또 같은 기간 미 전체 수입액에서 차지하는 중국의 비중이 13.4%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3%포인트 줄어들면서 중국 비중이 19년 만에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반면 멕시코의 대미국 수출은 1,950억 달러로 중국을 제치고 미국 대상 수출국 1위에 등극했습니다. 또 캐나다도 1,760억 달러로 중국보다 70억 달러가 많아 대미국 수출국 2위에 올랐습니다. 중국은 지난 2009년 카나다를 제치고 대미국 수출국 1위에 올랐으며 줄곧 1위를 고수했지만 2017년 트럼프 전 대통령 출범 뒤 대중국 관세를 인상하면서 중국이 큰 타격을 받았고 위축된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형 은행들이 지난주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폭 축소 등에 힘입어 경기 침체 가능성이 줄어들었다는 보고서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올해 들어 국채의 장단기 수익률 곡선이 역전되면서 경기 침체 불안감이 커졌으나 지난주 예상보다 낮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된 뒤 침체 가능성을 25%에서 20%로 낮췄습니다.
과거 7차례 경기 침체 때 3개월물 국채 수익률이 10년 만기 국채보다 높았으며 현재도 단기 만기 국채가 장기 만기 국채보다 40년 만에 최대 수준인 1.5%포인트 높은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장단기 수익률이 역전돼 있기는 하지만 수익률 곡선의 방향을 바꾸는 데 필요한 금리 인하폭이 낮아지는 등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투자자들의 현금 보유 수준이 2년 만에 최저로 떨어졌으며 투자 등급 채권 투자자 중 보유 현금 규모가 통상 수준 이상이라고 답한 비율이 지난 5월 35%에서 이달 26%로 줄었습니다. 은행 측은 투자자들이 올해 대부분을 경기 침체에 대비 자금을 안전자산으로 옮기는 데 중점을 뒀지만 최근에 다시 낙관론으로 돌아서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JP모건 체이스도 경기 침체가 우려된다며 주식 비중을 줄이라고 경고했으나 최근에는 경기 침체 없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소폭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상반기 K-팝 음반 수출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미국이 수출 대상국 중 중국을 제치고 2위에 올랐습니다. 한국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음반 수출액은 1억 3,293만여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7.1% 증가했으며 상반기 기준 역대 최고치입니다. 음반 수출 대상국을 살펴보면 일본은 4,850만여 달러로 1위에 올랐고 미국이 2,551만 9천여 달러로 2위, 중국이 2,264만여 달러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또 독일, 대만, 홍콩, 네덜란드, 카나다, 영국, 프랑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미국은 중국을 제치고 사상 처음으로 일본에 이어서 2위에 올랐으며 올해 상반기 미국에서 BTS가 폭발적 인기를 끌면서 눈부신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됩니다. K-팝 전문가들은 BTS의 군입대로 K-팝이 위축될 것이란 우려가 많았지만 BTS 멤버 솔로 활동이 인기를 끌었고 블랙핑크 등에 힘입어 K-팝이 미국에서 하나의 장르로 자리를 잡았다고 분석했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뉴욕 뉴저지 진출 25주년 기념 개인 checking 계좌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개인 checking 계좌를 개설할 가장 좋은 기회, 지금 가까운 지점을 방문하세요. 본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후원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미국이 어제 인도에서 밀반입된 유물 105점을 인도에 반환했으며 이는 지난 2016년 이후 세 번째입니다.
G20 재무장관회의 참석차 인도를 방문 중인 옐런 장관은 어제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중국 당국은 중국 경제의 부진한 성장을 우려하고 있다며 하지만 여러 국가, 특히 아시안 국가는 자국 경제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중국의 탄탄한 성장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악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대만 부총통이 다음 달 파라과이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면서 미국을 경유할 것으로 알려지자 중국이 미국과 대만 간의 어떤 형식의 공식 왕래도 단호히 반대한다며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테슬라 이사들이 경찰과 소방연금이 스톡 옵션 과다를 이유로 제기한 소송을 종결하기 위해서 7억 3천여만 달러어치의 주식을 다시 테슬라에 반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도쿄올림픽 때 최대 웃음거리가 됐던 골판지 침대가 2024년 파리올림픽에서도 사용되며 최대 16,000개가 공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제 낮 12시 15분쯤 시카고 오헤어 공항에 착륙 중이던 여객기에서 비상 탈출용 슬라이더가 떨어져 인근 주택을 덮치면서 민가 일부가 파손됐습니다. 세 번째 치매 치료제로 주목받고 있는 제약사 일라이라이의 도나네맙이 임상 3상 시험으로 초기 알츠하이머병 진행을 늦추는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07년에 출시된 포장도 뜯지 않은 1세대 아이폰이 어제 경매에서 19만 372달러, 한화 약 2억 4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오전 한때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83도, 밤 최저기온은 72도입니다. 해뜨는 시각은 오전 5시 40분, 해지는 시각은 오후 8시 22분입니다.
이상으로 7월 18일 화요일 TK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